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니야, 이거 마북님 육 tier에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마북님 삼 tier면은 <laughs> 우리, 우리랑 한 판도 못 이겨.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 투저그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일단 한시 패드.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거 그냥 메카 할게요.
예, 대장님.
네.
응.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일단 둘 다 링이긴 하거든. 이거 호탕 이십일 포 하셔야 할 것 같아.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저 이거 그거 원패 원스타 할 거임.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저 링 열한 시에 다 쓰고 있으니까 제가 원마린 나오면 같이 싸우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링 봐봐. 열두 시 본진 가줄 거야 지금. 열두 시 가, 열두 시 가. 응. 열두 시 가줘 지금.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눠서 여기 좀 숨겨놔.
문제 없습니다.
아, 이득 볼게요.
부속 건물 완성.
열한 시 안 되겠는데? 노랑링이 너무 많아서.
어, 가서 못 갈 수 있으면 빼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탄 안에서 일단 좀 방어, 포 좀 많이 해야 돼요. 넥 주변에. 헤드 막아야 돼가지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저기 이제 아마 올인 쳐야 되거든, 책임. 링 조심 센터.
준비 끝났습니다.
열한 시나 여섯 시 이제 갈 거야 무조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갑니다.
일단 조심. 포트 많이 도배해야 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투에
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그, 나, 나와줘. 그 뭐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아, 씨발, 이게 깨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링은 다 소모되긴 했는데. 아, 이거 좀 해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자, 가자, 가자.
아, 레이스 중에 오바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일단 탱크 배달 되긴 하거든. 근데 내가 배력이 깨져가지고.
Probe 한 세 마리 잡긴 했거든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대장님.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일단은 버텨봐요. 탱크 가드릴게요.
듣고 있습니다.
열한 시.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안에서 버텨봐요, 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탱크 가고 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가스 바로 올리고 테크 탈 수 있으면 바로 타줘.
갑니다.
여섯 시도 sunken 좀 도배 많이 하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후타님이 corsair 해줘요. 아, 이거 레이스 안 죽었으면 개이랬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링 계속해요?
목표 위치는
어, ling 계속 해야 돼.
어.
나한테 드라 하나 잃고 왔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링 상황 밀어줄게. 상태 같은데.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한시 되게 가난하거든, 아직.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내 쪽으로 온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일단 그 질 한시 가줘요.
내 쪽으로 와. 여섯 시.
벡터 계산 완료.
여섯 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 너무 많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건 아마 못 막을 것 같고, 솔직히.
갑니다.
저 셋이 일단 도배해야 돼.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링은 거의 다 소진시켰거든.
목표 위치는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라 빠졌어요.
응. 일단은 포 계속 도배하면서 몬스터만 하자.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커세 공업하지 말고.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것도 올인이라.
어, 드라 다시 나한테 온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최대한 시간 끌다가 일단 해야겠다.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목표 위치는
열한 시 조심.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대기 중. 가자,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가자, 가자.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어쨌든 존나 많이 봤는데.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 나 손이 씨발 안 움직이냐? <laughs> 뭐 헌터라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손이 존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됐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나 이거 말이 존나 많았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자, 가자, 가자.
안전띠 채우세요.
전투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나 진짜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손이 안 움직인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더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 근데 나 뭐하지 근데? 아, 씨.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일단 corsair는 있나요? corsair 유지 좀 해야겠다. 둘 다 탈등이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질 수가 없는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rsair 한 부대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공중만 좀 유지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다크는 지금 필요 없거든요. corsair만 한 부대 계속 유지해주면 되거든요. corsair 살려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corsair 이러면 안 돼.
어디가 아프세요?
corsair만 안 이러면 돼. 딴 거 잃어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나중에 corsair를 나랑 합체해줘. 드랍 좀 잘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corsair 합체 좀 해줘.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합체해서 맘에 그냥 위에 떠다니기만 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다크로 여기 그 드랍 오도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잡았어.
말하세요.
미네랄이 아군이
아, 이렇게 실수를 많이 했는데 이기네.
가고 있어요.
아, 진짜 손이 안 움직여.
어, 나이스. 와, 지렸다 이거. 아, 근데 제가 너무 못한다. 드론 좀 째고 빨리 드성했어야 되는데. 너무 일찍 죽네 계속.
아, dropship 한 번 더 쓰면 못, 예, 애초에 근데 이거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었는데. 아, 제조만 한번 할게. 이게 뭔가 반응이 느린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컴퓨터 커서 그런가?
어, 전판.
아, 근데 이게 전판이 토실님이 원래 빡